아, 더러워. 저기 옆에 가서 앉아.
죄송합니다.
오빠, 국수 좀 먹어.
난 괜찮아. 너 먹어. 난 어제 남은 빵도 있으니까.
그거 이미 상했잖아. 그냥 이 국수 먹어.
안 상했어. 괜찮아. 너 먹어. 우리 아껴야지. 다음 달 월급 나오면 내 대학 등록금 먼저 챙겨줄게.
나 대학 안 다닐래. 오빠가 나 때문에 고생하는 거 싫어.
무슨 소리야. 이미 합격했으니까 꼭 가야지. 오빠는 배달밖에 못하지만 넌 아니잖아. 가진 거 다 팔아서라도 보내줄게.
돈도 없는데 무슨 대학이냐.
그래, 이쁜이 우리 집 와서 집안일이나 해라. 내가 잘 챙겨줄게.
그런 말 하지 마세요. 이 나쁜 사람들. 동생아, 신경 쓰지 마. 대학은 너의 미래를 위한 길이야. 오빠가 다 처리해줄 테니까 걱정 말고 얼른 먹어.
그래, 오빠 같이 먹자.
그러자 지나가던 여자가 말을 꺼는데,
언니, 무슨 일이세요?
오늘 아침 급하게 나오느라 가방도 돈도 안 챙겼어요. 오전 내내 아무것도 못 먹어서 이 국수 좀 먹어도 될까요?
그럼요, 여기 드세요.
그러자 허겁지겁 먹어대는데,
아, 저거 내 건데 맛있냐 이거지야?
고마워요. 근데 아직 배가 안 불러요. 이 빵도 먹어도 될까요?
그래요. 마음껏 드세요.
감사합니다.
빵도 다 먹어치우는 여자.
정말 고마워요. 이렇게 배고픈데도 저를 챙겨주셔서. 그런데 하나만 더 부탁드려도 될까요? 아까 말했듯이 돈 한 푼도 안 가져왔어요. 혹시 십만 원만 빌려주실 수 있나요? 버스 타고 집에 가야 해서요.
십만 원이요?
그렇게 처먹더니 이젠 돈까지 빌리네. 역시 거지끼리 돕는다니까.
오빠 죄송해요. 좀 도와줄 수 있을까요?
그래, 서로 돕고 살아야죠. 여기 쓰세요.
정말 고마워요. 다음에 꼭 두 배로 갚을게요.
사장님, 물건 준비 다 됐습니다.
그래, 고마워. 수고했어. 하나만 물어볼게요. 왜 이렇게 힘든 상황인데도 저를 도와주신 거예요?
밖에 나가면 부자여도 누구나 힘든 일이 있죠. 도울 수 있으면 도와주는 거예요.
맞아요. 오빠도 늘 그렇게 하라고 가르쳤어요.
정말 따뜻하시네요. 아까 갚는다고 했던 돈 여기 이천만 원이에요. 받으세요.
이건 너무 많아요. 저희가 어떻게 받나요?
괜찮아요. 착한 일에는 반드시 좋은 결과가 따르는 법이에요. 이건 두 분이 받아야 해요. 그래야 세상이 더 살만해지죠. 그럼 저는 이만.
여러분도 항상 착한 일 하면서 사세요.